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병을 고쳐주시기 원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질병으로 인하여 신음하는 주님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원하지 않은 질병으로 몸과 마음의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치유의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치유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가 앓고 있던 죄와 사망의 질병을 치유해 주셔서 천국에서 영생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때로 육신이 연약하여 지었던 지난 모든 죄들을 회개하며 나아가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불과 같은 성령께서 더러운 모든 죄악을 태워 주옵소서. 이를 통하여 주님만 영광 받으시고 주님만 증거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께서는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주님의 옷자락에 믿음으로 손을 댄 자들을 치유해 주셨습니다. 가나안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그녀의 딸을 정상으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우리도 고쳐주시고 살려 주옵소서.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오니 모든 병을 고쳐주시고 더러운 귀신을 내쫓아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말씀을 가르치시며 마귀를 쫓아내고 병든 자와 모든 약한 것으로 시달리는 사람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이 시간 기도를 통하여 모든 병과 약한 것들을 고침받게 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며 주님의 영광만 드러내는 일꾼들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각종 암병, 성인병, 부인병, 여러 장기의 질병, 정신병, 신경통, 두통, 염증성 질환, 전염병, 혈관병, 피부병, 부상, 가족관계의 갈등과 아픔 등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질병을 깨끗이 치유해 주시고 문제를 해결하여 주옵소서. 암병은 예수 십자가 피의 능력으로 떠나갈지어다. 성인병도 부인병도 여러 장기의 질병도 정신병도 신경통도 두통도 염증성 질환도 전염병도 혈관병도 피부병도 부상도 가족관계의 갈등과 아픔도 예수 십자가 핏값으로 고쳐질지어다. 모든 질병은 속히 떠나갈지어다. 속히 사라질지어다. 각종 병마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갈지어다. 성령의 권능으로 완전히 쫓겨갈지어다. 왈라샤마마그 백갈랄라사 백그르 왈라샤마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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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갈랄라사 백그르. 주여, 우리들을 모든 질병에서 자유하게 하옵소서. 주여, 크신 권능으로 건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가고 악귀도 나가더라. 주여, 바울에게 나타난 능력의 역사가 이 시간 우리에게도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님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실 때 모든 질병에서 놓임받게 하옵소서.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괄라샤마마그 백갈랄라사 메꾸그르 괄라샤브르 백갈랄라사 메꾸그르 괄라셔버베칼랄라사베크그르 괄라셔버베칼랄라사베크그 왈라셔버베칼랄라사베크그 괄라셔버베칼랄라사베크그르 괄라셔버베칼랄라사베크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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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병들게 만드는 악한 권세는 떠나갈지어다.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갈지어다. 주여, 이 시간에 치유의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 하나님이 큼이라. 주님, 이 시간 믿음으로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우리의 질병을 고쳐주시고 모든 짐을 사하여 주옵소서. 의인의 간구는 역사 하나님이 크다고 하셨사오니 이 시간 놀라운 치유의 기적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치유의 이적을 나타내 주옵소서. 병든 자들을 고쳐주시고 귀신이 떠나가게 하옵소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만 따르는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괄라샤마마그베칼랄라사메쿠르 왈라샤브르베칼랄라사메쿠르 괄라샤브르베칼랄라사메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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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괄라샤브르베칼랄라사메쿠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을 괴롭히는 악한 병마야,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말씀을 믿지 못하게 하고 예수님의 치유 능력을 의심하게 하는 더러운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주여, 우리의 기도를 통해 치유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우리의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에 힘을 주옵소서. 병으로 인하여 절망에 빠져있는 성도들에게 새롭고 산소망을 주옵소서. 주님께서 예비하신 천국을 소망하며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믿음의 표대를 향해 전진하게 하옵소서. 죄와 사망의 질병으로 멸망의 심판을 받아야 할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피로 고쳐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으니 이제는 육신의 질병도 치유하여 주옵소서. 병고침을 받고 남은 생에 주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일꾼들이 되게 하옵소서. 병이 완전히 나을 때까지 매주 진행되는 유튜브 치유기도를 통해 기도하고 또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반드시 치유 역사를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가 쌓이면 건강도 쌓입니다. 상한 심령에 위로함을 주시고 몸의 상처로 고통 중에 있는 자들에게 치유의 기적을 베풀어 주옵소서. 사탄 마귀가 가져다주는 더러운 두려움, 염려, 근심, 불안, 죄책감에 속지 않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환자 본인과 가족들이 함께 기도하여 더 큰 기적 역사를 누리게 하옵소서. 이 부족한 종이 오랜 세월 기도하고 기도하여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얻고 사명 때문에 죽을 병을 고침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치유 역사를 간증하며 유튜브 글로벌 치유 간증 전도를 통해 온 세계 수많은 사람들을 예수님께 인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같은 은혜를 받고 같이 쓰임받다가 천국으로 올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치유 기도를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
울지 말아라. 주님 너의 곁에 언제까지나 함께하리라. 울지 말아라. 너의 모든 슬픔 이미 아시는 주님이시라. 그분은 너를 사랑하셔서 너의 슬픔을 기쁨으로 너의 아픔을 찬송으로.
바꾸시리라. 바꿔주시리라. 울지 말아라. 울지 말아라. 그분은 너를 사랑하셔서 너의 슬픔을 기쁨으로 너의 아픔을 찬송으로 바꾸시리라. 바꿔주시리라. 울지 마라. 울지 마라.